용인 남곡 동원 베네스트 헤센시티 10년 장기 임대아파트 올해 10월 착공 예정. 용인시 마지막 기회 평당 900만원대.
여기 모두가 기대하는 미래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용인 그 이상의 새로운 용인으로, 내 집 그 이상의 특별한 내 집으로, 미래 가치를 부담 없이 안심하고 소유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, 미래를 사는 마지막 시티, 용인 남곡 동원 베네스트 헤센시티. 더 빛나는 삶으로 안내하는 마지막 이름, 그 이름은 용인 남곡 동원 베네스트 헤센시티입니다. 메가톤급 성장이 예고된 도시와 함께 더 커지는 당신의 비전. 어디로든 통하는 광역교통과 함께 더 빠르고 편리해질 당신의 여정. 아이들의 희망을 키워가는 교육 환경과 함께 더 기대되는 당신의 내일. 365일 집 앞에서 누리는 레저 시설과 함께 더 즐거워지는 당신의 일상. 도시의 미래가 당신의 미래로 이어집니다. 세상에 다시 없을 마지막 프리미엄 모두 담았습니다. 최소의 투자로 최대의 기대를 누리는 기회. 걱정 없이 부담 없이 안심할 수 있는 안전한 투자 프리미엄. 오직 498세대만이 경험할 수 있는 혁신적인 평면 설계. 트렌드를 앞서가는 디자인 프리미엄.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 프리미엄. 이 모든 프리미엄이 당신의 미래로 이어집니다. 미래의 비전은 새 도시처럼, 10년 동안 안심하고 내 집처럼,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비전 위에 더 높은 내일의 가치를 더합니다. 기대하세요.